그치. 들어가, 왼쪽 발이 들어가고 공을 뿌리고. 그치. 이렇게. 그냥 멀리 바닥에 뿌려야 된다. 장두가 펴지는 거야. 손에 야구공 들었다. 이거 펴서 앞으로 뿌려. 허리 장두. 그치. 왼쪽 장두 안 접혔죠? 오른쪽에 피고, 그치. 여기서 얘가 들어가줘서 장두가 접힐 각을 만들어. 들어가고 코킹 풀면서, 그치. 코킹도 풀고, 그치. 이렇게 얘가 들어가요. 네. 얘가 앞으로 나가요. 공중으로 내려가. 그치. 내려. 둘. 그치. 손 여기다 풀어주고, 그치. 그렇게 들어가요. 풀어 들어와. 그치. 장두 잡아요. 그치. 이렇게. 사 번 쳐볼까 말라온 게. 안에 둘. 그치. 반대 스트로크 감고 쭉. 그러면 들어가. 둘. 그치. 가요. 스트로크. 그치. 이해했죠? 네.